자, 굉장히 입체적인 인물 진짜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 사람은 원래부터 나빴나? 아니면 변해간 건가 생각해 보길 바라면서 방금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100여 명이 넘는 그 사람들 앞에서 연설해야 되는 장면이 굉장히 많으셨죠. 어떠셨나요? 쉽지 않았을 텐데.
아, 네. 근데 그게 전 되게 드라마 찍으면서 가장 느껴보지 못한 힘이었어요. 연기 초반에만 제가 연극을 했었고 중간에 뮤지컬을 했지만 무대에 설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 정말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의외로 그 보조 출연자분들도 배우 지망생분들도 많고 저보다 노련한 분도 많아가지고 수십 편 이상씩 출연하고 계신 분 많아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도 아시고 저를 되게 응원을 해주세요.
그렇죠.
대신에 전 NG를 내지 말아야겠죠. 그분들도 듣는 맛이 있게 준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예, 듣는 맛이 있게 예, 일하는 것처럼 안 느껴지게 해드리자고 싶어요.
듣는 맛 중요해요. 무조건 맛이 있어야 돼요.
예, 예, 호응할 맛이 좀 나게 예, 그렇게 맛있게
우리 류수영 씨는. 예, 맛이 있어야 돼요. 예.
맛이 중요하구나.
좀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한 것보다 훨씬 더 호응을 잘해주셔가지고 약간 제가 되게 기분이 더 up될 수 있게 또 좀 더 정치인처럼 보이게 연기할 수 있는 많은 도움을 받은 것 같아요. 오히려 그래서 아무도 없을 때보다 저렇게 계실 때가 연기하기가 좋았어요.
아니 실제로 촬영을 할 때 거기를 이제 지나가던 분들이 우리 지역구에 저런 후보가 있었나라고 의심할 정도로 그런 일들도 많았다면서요.
이찬원 씨가 <laughs> 방송 같이 하니까 이찬원 씨가 제가 일상에서 촬영하고 있었거든요.
응.
근데 누가 정치를 갑자기 하나 유세를 하고 있더래요. 가만히 보다 보니까 수영이 형이더래요.
류수영 씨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때 지방선거 기간이었어요.
그래서 더 와.
네, 그래서 저도 상암동에서 유세하고 있는데 영상자료원장이신 김홍준 감독님이 여성 후보가 나왔나?
응. <laughs> 그래서
이러고 <laughs> 저 색깔은 무슨 당이지? 이러고 한참 보시다가 나오셔가지고 아는 얼굴인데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두 분이 얼마나 사실적으로 연기를 해주셨다는 예, 방증이죠. 자, 류수영 씨는 사실 류수영이라는 사람 자체가 엄청난 필살기가 있잖아요. 만약에 서울 시민들을 정말 사로잡아야 한다면 어떤 음식으로 사로잡으시겠습니까?
음식이요?
예.
글쎄요.
류수영 씨,
사실 남자 후보를 생각한다면 제육볶음 돈가스. <laughs> 네.
제육볶음 돈가스.
그리고 여성 후보는
예.
신났어 지금.
네.
여성 유권자들.
여성 후보자들은 부분들은 확실히 맛있고 많이 먹을 수 있어도 살이 안 찌는 음식이에요.
예. 예. 아, 그 중요하죠. 뭡니까?
사실 김희애 선배님께서 늘 살 안 찌고 많이 먹을 수 있는 것 좀 개발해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실제로 이번 주에도 준비를 했어요. 저기 편스토랑 팀도 와 계신데 준비했죠 우리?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많이 먹어도 살 안 찌는 건 없더라고요. 그걸 개발한다면 제가 아마 당선되지 않을까?
많이 먹지만 살 안 찌는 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어야 돼요.
맛있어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네. 두 분 살짝 마주 봐주시겠어요? 네. <laughs> 너무 좋습니다. 보기만 해도 두 분이 만들어갈 퀸메이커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이제 앞쪽을 봐주시고요. 예.
우린 지금 사람을 상대로 싸우고 있는 게 아니라고.